안녕하세요. 진리바이블입니다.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오 장 삼 절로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미요. 우리의 현실 속에서 가난은 대체로 결핍이나 부족, 그리고 실패를 떠올리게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가난을 피하고 풍요를 얻기 위해 평생을 애씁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런 세상적 가치와 정반대의 말씀을 하셨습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다고 말입니다. 이 말씀은 단순히 경제적 가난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내면의 겸손, 영적 빈곤의 자각을 뜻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현실은 그 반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보다 자기 자신을 더 의지하며 스스로 능력과 소유로 행복을 쌓으려 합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의 영적 교만이자 예수님이 말씀하신 심령의 가난이 필요한 이유입니다. 심령의 가난은 비움에서 시작됩니다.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서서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라고 고백하는 순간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들어옵니다. 심령의 가난은 하나님께 의존하는 마음입니다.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다는 믿음이 있을 때 하나님은 그 마음에 천국을 주십니다. 또한 심령의 가난은 천국의 문입니다. 예수님은 교만한 자가 아니라 마음이 낮은 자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여십니다. 진정한 복은 내가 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 안에 거하시는 것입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세상 기준으로는 약해 보일 수 있지만 하나님 나라의 관점에서는 가장 부유한 사람입니다. 그들의 마음에는 하나님이 왕으로 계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우리의 교만을 비우고 오직 주님의 은혜로 채워지게 하옵소서. 세상의 부유함보다 주님의 임재를 더 사모하게 하시고 심령이 가난한 자로 살아가며 이 땅에서도 천국과 같은 평안을 누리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